안녕하세요. 우리 가족 건강지킴이 서경죽염입니다. 오늘은 피부 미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피부 미인이 된다는 것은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의미입니다. 여자나이 20살이면 대학에 입학하고 피부가 확 피어납니다. 그러나 세월이 조금 흐르다 보면 피부가 망가지기 시작하는데 40살도 되기 전에 윤기가 사라지고 얼굴 피부가 건조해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한 분들은 혈액순환이 안 되어 그리 되는 것입니다. 저염식에 국을 먹지 않고 채식위주 식사를 하면서 건강식 한다고 노력하는데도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면 왜 그럴까 생각해 볼 일입니다. 웃음 건강법으로 유명하셨던 분도 저염식을 강조하신 분인데 갑자기 패혈증으로 돌아가셨습니다. 저염식의 폐해를 보여주는 일대 사건입니다. 패혈증은 피가 썩는다는 말입니다. 혈액은 0.9%의 염도를 유지해야 하는데 저염식에 국을 안 먹고 거기다 생수 2리터씩 마셔대면 건강식이 아니라 변비가 생기고 폐혈증의 원인이 됩니다. 혈액순환 장애는 피부의 노화를 촉진하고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며 혈액순환이 멈춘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. 혈액순환을 위해서는 미네랄이 풍부한 좋은 소금을 적절하게 물과 함께 공급해 주어야 혈액이 제 역할을 하는데 몸 안에 있는 염분까지 생수로 씻어내는 방식이니 염도가 낮은 현상이 생기고 면역력이 약해져 세균 감염 시 쉽게 패혈증이 옵니다. 얼마 전 신장 이식하고 자연에서 저염식으로 건강을 찾고 신장약을 끊었다는 분도 얼굴에 주름이 쭈글쭈글 하였습니다. 자연 속에서 건강을 찾은 면도 있으나 그건 제대로 된 건강한 게 아닙니다. 판단은 자신이 하는 것이나 다양한 징조를 보고 판단하면 잘못된 건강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죽염만 먹으면 건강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도 않습니다. 죽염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죽염의 효능은 달라집니다. 죽염을 물에 타서 0.5% 염도의 죽염생수로 마시면 전혀 다른 몸 상태가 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같은 죽염일지라도 어찌 사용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는 걸 몸소 체험하게 됩니다.
피부가 좋다는 건 건강하다는 반증입니다. 피부에 지젖이 생기고 점이나 사마귀 같은 잡다한 게 생기면 내 몸이 썩어가고 있다고 판단하고 해결책을 찾으면 100세 건강하게 사는 것이고, 징조를 보고도 나이 먹어 그렇겠지 하고 살다 보면 돌연사하거나 질병으로 고통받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. 나이가 들어도 피부가 윤기 나는 분들은 물을 많이 마시면서 동시에 음식도 입맛에 맞게 짠 정도로 먹고 국도 좋아하는 분들일 것입니다. 저염식을 하더라도 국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건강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 싱겁게 먹거나 짜게 먹는 게 건강해지는 방법이 아니라 물과 함께 적당한 염분 섭취를 해주는 게 건강의 기본입니다. 피부 미인이 된다는 뜻은 그것이 곧 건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인위적으로 피부 미인을 만들 수는 있으나 그건 건강과는 큰 연관이 없습니다. 맑고 투명한 윤기 나는 피부가 진정으로 건강한 피부일 것이고, 피부가 건강하면 몸도 마음도 건강한 것입니다. 다크서클을 성형으로 없애기도 하는데 자연적으로는 어지간해서는 없어지지 않습니다. 다크서클을 20여 년 이상 달고 사는 분이 있었는데 0.5% 죽염 생수를 하루 2리터 이상씩 마시면서 어느 순간 다크서클이 사라졌는데도 본인은 모르고 있다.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보고 말을 해줘 알게 되었답니다. 다크서클이 사라지면 충치나 풍치, 구내염도 사라지고 목 뒤나 등 뒤, 엉덩이에 자주 나던 종기들도 서서히 사라지는 걸 알게 됩니다. 죽생법을 실천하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노폐물 처리가 빨라져서입니다. 원리만 알면 아주 쉬운 것이고 모르면 온갖 잡병으로 고생하게 되는 것입니다. 죽염을 물에 0.5% 염도로 타서 1일 2리터 이상 마시는 원리를 이해하면 건강하고 행복한 멋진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죽생법에 관한 내용은 영상 아래 설명의 링크를 참조하시면 됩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